끝났다. 덜덜덜덜 찍었는데. 또 한번 덜덜덜 그래야 되는데. 스타워즈 키링 귀요미. 덜덜덜 한번 가나요?
느리긴 느려 이게.
<laughs> 속 터지는 뽑기, 미주 뽑기.
네.
덜덜덜도 안 하네. 아까 찍었어야 되는데 덜덜덜덜.
확대해서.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끝을 미는 게 낫지 않나요? 아닌가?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오!
잠깐만 웃긴다. 지진 났나요? 무서워요.
일어났나?
일어났나요?
어? 아니, 끝난 것 같은데?
망가졌나? 끝났네.
끝난 건가?
네.
이 맛이 없어. 약간 튕기는 맛이. 계속 떨고 있습니다.
회오리도 안 되니까. 길어가지고 지금. 돌려서 해야 돼.
난, 지우개가 이게, 밀당 끝내줍니다, 지금.
너무 안 돼.
시간이 없어요. 19, 8, 7, 6, 다다다다다다다다다, 6, 5, 4, 3, 누르기 한 판! 누르기가 안 돼.
누르기가 안 돼요. 이거 누르기 안 돼요.
그게, 그거만 돼도 재밌는데.
빼다가
빼다가 끝나네, 이게. 요술공방,
이게 또 빠지면 잘 빼야 돼. 이거.
누르게 잡아서, 저 지우개 잡아야 되는데, 지우개. 오, 나이스.
지우개 좀 하면 누르면 될 것 같아.
아, 잠깐만. 계속. 아유, 속 시원하게 들어가자. 속 시원하게 들어가자. 아유.
여기부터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빠지면
빠지는 것도 안 빠지고. 빠져, 안 돼.
떨어져.
떨어지면 안 되는데. 저게 오른쪽으로 당기면서 저기에 싹 들어가줘야 되는데, 안 돼.
예, 걸려가지고. 아까 저는
다시 원위치에.
끝을 밀면 어떻게 돼?
다시 오지. <laughs> 여기 한번 밀어보세요, 형님.
예, 그러니까 끝을. 그러니까 차라리 끝을 밀는 거야.
여기, 오!
그러면서 또
이거 좀 잡아보세요.
그러니까
가면 안 되는데 또 빼기 힘든데 또 어떻게 두 번 눌러야 돼.
아, 미주는 리터치 누르려면 두 번 눌러야 돼.
네, 미주 두 번.
따다권법처럼 돼야 되네. 아, 서기 오, 나이스.
오!
아, 나이스. 지렸습니다, 이제. 어디 헬리콥터 떴나? 근데 재미는 있네. 이게 치면서 다 건드려. 등등등 이렇게. 도미노처럼. 띵, 저거 짙게 벌어지면은 오오오오오오. 올라가기만 하면 나올 것 같은데. 아, 너무 느려.
뭐가?
뭐가? 이게 뭐야 이거?
손세정제.
아. <laughs> 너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 토리바꿔요.
저 사이에 끼면은
아, 지우개 빠진다.
아, 지우개 꼈다.
요리조리 <laughs> 요술공을 피해가지고 지뢰밭을 지나서
아, 많이 빼가지고 나중에 털리겠다. 잘하면.
아, 저 장벽을 그래 좀 올라갔다.
곱하기?
아, 잠깐만. 그래서 당겨가지고 엎어치기 연판. 아, 저 지우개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저 사이 저 주황색 지우개 저거.
지우개가 안 잡힐걸요?
이 지우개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걸리면 안 되는데. 지우개만 안 잡히려나? 됐나?
지우개가 안 잡힐걸.
오, 지렸다!
오?
지렸다, 지렸다!
저게 들리네.
오! 가네!
와.
오, 우측 빼가지고, 와!
와.
오,
우와! 우와!
야,
대박!
아이,
털이 된다.
막판에 포텐 터졌습니다, 우리 사장님이.
이거 다 처리하면 저거준다, 완전 푸마레.
<laughs> 하지마, 하지마.
오늘 가나요, 오늘?
하지마, 하지마.
<laughs>
하지마, 하지마.
다 털 것 같은데?
오, 저까지 이 새를 걸어서 쭉, 아.
집에 안 가실 것 같은데? 걸렸다. 와.
오.
네, 네.
손 세척제 먼저 빼야 되겠는데? <laughs>
<laughs> 다 걸려, 다 걸려, 그냥. 움직이면서 하나씩 다 걸려, 그냥.
야, 이거 하나 빼고 통털이었지?
가볍게 엄청 가볍네 저거는.
집게가 크니까 그냥 굴러가는구나 다. 집게 바꿔도 되잖아요.
아, 저 고민형 뺐다 하면 저거 그냥 대박이다. 오!
이게 다 묶어 있는 거예요?
응.
두 개 같이 있는 거예요.
같이 있는 거예요. 저 어려울 것 같은데 두 개. 저기 나오면
하나 제일 마지막에 남겨놓고. <laughs>
레전드인데 같이 나오면. 오, 슬고 있어, 슬고 있어. 비행기 충가요 저거?
들어가나? 다리 좀 잘라야 되겠는데 좀 다리 좀.
뒤집어 외치기? 들어갔다. 지렸다. 오! 오, 제발, 제발, 제발. 오, 나이스. 오, 아! 완전 지렸는데, 그래. 오, 사이 끼니까 되네. 오, 지금 사이 들어가기도. 아, 좀만 더 팠어야 되는데. 아, 대박. 아, 잠깐. 와, 좀만 더 깊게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좀만 더 깊게, 깊게, 깊게 들어가게끔. 아, 꼈나?
저 들어간 거 아니에요?
치렸습니다. 아, 아까처럼 대각선에서 껴서 들어가면 되는데. 야, 이거 나오면 대박인데, 이거. 아, 저 사이에, 집게가 사이에 껴야 되는데. 아, 그쪽, 앞에 있는 게, 아, 들어갔다. 같이 껴서, 그렇지. 아. 야.
아. 그러니까 에이스가 없으면 아까 넘어갔어.
좋다. 넘어가겠다, 이번에 잘하면. 넘어가자, 이제! 드디어. 됐다, 됐다. 아.
꼭 이럴 때 끝나.
<laughs> 그렇지. 뽑기는 꼭 이래. <laughs> 야, 이거 진짜 어떻게 들어가지?
여기 뒤집으면 그냥 끝나겠다.
사사사사.
여기 그냥 엄청 많은데.
껴서 밀어, 밀어, 밀어. 쭉쭉쭉쭉 지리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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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역대급이 역대급 이게 나옵니다. 이거 장식용이었는데 원래. 야.
주기 한 번 더. 주기 끼겠다 좀.
역사를 다시 쓰나요 오늘 지금?
야, 주기 하나 올라갔어. 하나.
인형이
그 포레발 거거든. 아, 포레발 한 천만 쓴 거 같아.
와.
와, 이거 나오겠다.
까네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쭉.
아, 넘어갔어 하나.
아, 너무 커가지고 <laughs> 마무리가 안 되겠는데 이거.
빼야 되겠다.
아, 공간이 남았고 이게 요소 하나가 안 되니까.
여기가.
아우, 저 위까지. 아우, 덜덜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덜. <laughs> 이게 한 개인데요, 이게. 이거 좀 뭐 하는 거야? 덜덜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 아, 멋지게 한 방 딱 넘겨야 되는데. 뒤집어 맺히자. 쭉. 아, 빠지네.
이거를 빼주면은 통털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nice, nice, good. 나 나이스, 나이스. 우와. 이야.
통털이 가나요?
통털이 오늘 가나요 지금 여기 통털이 씨 보여줘.
당기면 되잖아.
쿠마 레진 증정 여기 있습니다. 지금 통털이 가나요 지금?
진경이 대박이야.
와, 뚝심이야, 뚝심. 진짜 대박.
태어나서 우리 해야 되겠다. 줄 섰어야 되겠다.
와, 와, 그걸 뽑으시네.
와.
가위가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오, 뭐가 셌어 방금. 무슨 소리가.
오, 그냥 메가리 없이 가나요 저거?
방금 소리가
가볍네 저거.
이거 불안한 2년 동안 하나도 안 놀았는데.
이거 가벼 이거 되지 않나?
꿀망에서 잘 된다.
꿀망 걸리면 쉽게 커가지고.
가벼우니까 좀 넘어가겠는데 제가 잘만 잡으면.
아, 배고프다. 이거 공짜백이래요 이거. <laughs>
아, 좀, 저기 꼈네 하나.
나는 전기세 50만 원 들어가있는데 12시간 동안 이렇게.
뭐야 저거? 트럼프 먹어?
아, 맞아.
와, 저 인형 진짜 대박이었다. 그거 찍었어야지, 그거. 대박. 와.
생각 못했어. 중요하더라.
나오는구나, 진짜.
아, 나오겠다.
랜덤이 있네.
이야, 이거 몇 개 안 남았는데, 통털이까지 이거?
진짜 통털이 하시겠다.
진짜 이거 몇 개 안 남았는데.
여기 줄 서 있어야 되겠다.
근데 한 대에 가면 힘들어.
지우개, 지우개. 아,
머리 쓰면 되지 않나, 좀?
랜덤이 있어갖고 뭐라 말해. 샘플하고 정확히 들어가고.
저 지우개가 문제네, 지우개.
하나 빼고 가는데, 뭘 빼고 하는 게 나을까?
아, 벌어지네, 놓는 구간이라서.
그러니까 그 자리만 움직이면 좋네.
아, 근데 진경 저기는 뽑았어요. 또 저기 바뀐 거, 있는 자리에.
랜덤이네.
지우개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 오, 나이스.
이런 지우개 들어가면 와, 걸렸다.
오, 나이스. 오. 이야.
핸들링이 생기, 핸들링.
큰일 났다, 저는 코너 갈등 나간다.
이거 안 내려간다.
거기는 안 돼.
조금만 나오고.
미주의 한계죠, 저게. 그게 특징이.
그냥 뭐 잡아서 하나 넣어야 되겠는데.
<laughs> 뭐야.
다른 거 잡아서 넣으면 들어가지 않을까?
안 들어가요. 낑겨요.
안 들어가나?
예.
아니, 넣으면 사장님 빼줄 거예요. <laughs>
자, 가나요? 와.
아니면 이 갈색 고양이 들면 같이 나중에 들리지 않나?
어, 좋아.
어우, 너무 취향이네.
갈라고 했는데 못 가겠네.
어? 그니까 갑자기 눈이 갑자기 막 장난 아니야.
아니, 뭐 형수는 다 가는 거야?
응.
다 가는 거야, 우리? 몇 시야?
쭉.
2시 40분.
우와.
핸들링?
오.
마지막에 또 이러네.
<laughs> 계속 가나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그만두려고 저렇게.
나랑 지금 텔레파시 하고 있어.
몇 개 남은 거야?
여기까지만 딱 깔끔하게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걸 빼드릴게요.
아, 저 안에 들어간 거?
9개 남았네?
오.
통털이 아니야.
그러니까 통틀이까지.
통 빡세.
마무리, 마무리.
다음 거.
야, 한번.
마무리 마무리.
똥소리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럴까봐 손 안 댄 건데. 스타워즈만 뽑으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스타워즈 방이 일이 커졌어요, 지금. 근데 진짜 인형은 대박이었어, 지금. 와.
이거 할만한 상황인가?
야.
이거 불 길게 해놓으면 다 얘기 나올걸? 없어요, 이거. 불을 내가 짧게 해놔가지고 지금
저번에도 빼가는데 이걸 또 빼가면.
엄청 많이 뽑으셨어.
우와. 야. 인형하고.
이게 대박이지, 이게.
아, 처음이지.
이게 어떻게 나왔어? <laughs> 이게 뭐예요, 이게?
모찌야? <laughs> 어떻게 나와?
토토로만 가져야겠다. 인형.
우와.
오, 이거 노려볼 만한 가격이다.
버스 추다.
먼저 가세요. 나 제 세팅 하려 니까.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요.
우와. 나루토인가?
둘, 넷,
까쭈까쭈 삐까쭈.
토토로죠.
엄청납니다.
9개.
토토로만.
고양이.
9개 남았네, 9개.
와, 대박.
이거 9개 할만하지 않을까?
레전드 찍었습니다. 와.
이거 먼저 올리고.
미주의 모든 걸 보여주셨네요, 지금.
올리고.
와, 대박.
올리고.
뿅.